네, 일드맥스에서 이제 발행한 초고배당 ETF 모니에 대해서 이제 좀 8월달 투자 전략 좀 말씀해 드리려고. 일단은 지난주에 배당이 들어왔는데 주당 0.2불 정도가 들어왔어요. 근데 요거 보니까 이제 세금 다 떼고 하니까 7.5% 정도 되더라고요. 연환산. 그래서 요거를 만약에 요 상태로만 받는다면 한 13개월 정도 해가지고 원금 회수가 끝나는 상황이 한데, 뭐 현재 기준으로는 그렇습니다. 그런 것이고, 그다음에 이 배당금 분배금 받은 거 요걸 다시 재투자를 이제 해서 원금 회수를 9개월 정도로 줄이겠다라고 하는 게 이제 전략인데, 이제 지금 한번 좀 볼게요. 원래 이제 그 저기 뭐야 그 모니는 모더나요, 모나죠. 모더나를 의 주가를 기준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제 모더나를 잠깐 보자면, 우리가 지금 투자한 게 요거 보고 투자한 거거든요. 좀 더 확대를 해보겠습니다. 이게 이제 모더나 주식의 주가인데요. 지금 계속 이렇게 하락하고 있다가 여기서부터 이제 하락이죠. 하락하고 있다가 요 단기 추세선을 넘어서는 요거 보고, 아, 이제 일단 하락은 멈췄다. 그러면은 보통은 이거 하락 멈추고 단기 추세선을 넘어가면 얘가 이제 아주 하락 중인데 얘가 살짝 돌아야 돼요. 이렇게. 그러면 여기 65불까지 그 구름대까지 가는 게 이제 통상적인 그 메커니즘인데, 이제 요 상태를 보고 이제 들어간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1차, 여기에서 7월 달에 분배금을 받았죠. 그 다음에 이제 8월 달 지금 현재 뭐 요 박스권 안에 있기 때문에 계속 이제 분배금을 노리면서 재투자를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구간이고요. 이제 모니를 잠깐 보자면, 요 모난 차트는 이런데 모니 차트는 이래요. 일봉으로 좀 볼게요. 짧아가지고. 예. 이렇습니다. 주가가 많이 올라갔지만 실제로 얘는 뭐 그 자리죠 거의. 그런데 이제 뭐 그 자리만 돼도 우리는 분배금을 받기 때문에 이제 괜찮은 거죠. 그래서 요 모니를 보면은 좀 더 내려와야 돼요. 여기 한 2.4불 언더? 2.4불 언더에서 분배금을 재투자를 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, 아직은 분배금을 보유하고 있어요. 그럼 이제 8월 달에는 지금 그 이제 기준일이 얼마냐면 15일이거든요. 금요일 날. 요때까지는 이제 주식을 보유하고 있어야 분배금이 나오게 되고요. 그래서 8월 15일 이전에 기다렸다가 요때쯤 오면은 2.4불 언더, 2.4불 뭐 극처분도 괜찮고요. 언더나 요때쯤 재투자를 하는 이제 그런 전략을 쓰려고 하고 있고요.
8월 달은 예상 분배금이 좀 크네요. 그죠? 보니까 한 0.4불 정도 됩니다. 주당 한 2배 정도 나오는 거죠. 7월 달은 한 106% 정도 돼요. 연환산으로. 근데 이건 거의 한 170% 정도 되네요. 하여튼 뭐 이런 전략이고요. 매달 매달 분배금 받으면 재투자, 재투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목표는 그 원금 회수를 빠른 시간 안에 끝내겠다. 뭐 이런 전략을 가지고 있고요. 그다음에 이제 요거 왜 아직 뭐 왜 그럼 모니만 하냐, 모더나만 하냐, 다른 거 없냐, 있긴 있는데요. 일단은 분배금이 좀 커야 되겠고, 첫 번째 분배율이 높아야 되겠다 하는 거랑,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렇게 바닥권에 와서 하락을 멈출 때, 요럴 때 요런 주식들이, 요런 ETF들이 굉장히 분배금이 높거든요. 왜냐면 가격은 왕창 빠져 있고 하락은 멈춰 있고 하는 상태예요. 그래서 이제 보고 있는 게 코니인데, 코니는 뭐 아직은 좀 더 내려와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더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고, 그 외에 좀 다른 것도 좀 보고 있어요. 그래서 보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1000불 투자했다 대략. 예, 그러면 이제 0.75면 75불 나오는 거 아닙니까? 요거를 갖다가 좀 한 2개 정도, 3개 정도 이런 식으로만 만들어 놔도 괜찮은 투자가 될 것 같더라고요. 일단은 뭐 좀 더 이제 7월, 8월은 이렇게 하고 좀 더 지켜보면서 새로운 이제 그 초고배당 ETF 투자 기회가 오는지도 한번 보겠습니다.